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육갑패 계해입니다.
개.
마지막입니다.
항상 마지막은 아쉽고 또 즐겁고, 네, 그렇죠.
네. 시원하고요. 네.
자, 위도 물이요 아래도 물이라.
시원시원합니다.
네, 쌍수네. 네, 쌍수는 다른 뜻으로 쓰이지.
네. 어떤 뜻이요?
쌍수를 몰라?
네.
아이, 눈썹 하는 거.
아, 아, 그 쌍수. <laughs> 한참 생각했습니다.
네, 그 쌍수. 네, 그래요.
네.
망망대해를 의미합니다. 배가 아닙니다. 네, 바다를 의미합니다.
네. 아, <laughs> 네.
자, 이러한 그림, 계해.
네. 네.
그죠? 네, 끝없는 바다와 같다.
네. 어, 시원시원합니다.
네, 임, 임자는 호수와 같다고 그랬지.
음, 네.
네, 호수는 이제 가가 있어요. 아무리 커도 바다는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안 보이니까 그냥 망망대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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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모델을 삼아보죠.
네.
망망대해가 해류도 또 어, 제법 있네.
네.
어, 그래서 바다는 해류가 있죠.
네.
망망대해.
네.
어, 풍랑이 일 수도 있습니다.
네.
해류가 가는 곳이 다 달라요. 음.
네.
그러려니 하고, 네, 보이는 것만 생각하자.
네. 네.
자, 이러한 그림이 나왔을 때는 온천지 물이구나.
네. 네.
사실은 이제 육갑이 끝에쯤 가면, 끝에쯤 가면은 어, 기미, 경신, 신유, 계해, 간지가 동이 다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막판에 몰려 있어요.
아, 네.
자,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우선 무엇보다도 뭐 엄청난 에너지, 파워지.
네. 네. 네.
망망대해니까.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느낌으로 놓고 봐도요.
그렇지? 어, 그럼 좋지 뭐.
네.
아주 좋아.
네.
네, 파워.
네.
아주 힘, 힘이 중요합니다.
네. 네.
자, 이런 힘을 어떻게 쓸 겁니까?가 중요하겠지?
음, 잘 쓰면 될 텐데 말입니다.
그럼요. 자, 이렇게 해서 질문 한번 받아볼까?
어, 시험이요.
<laughs> 그럼 시험이 항상.
어, 시험은 누구에게나 중요하죠. 시험 보는 사람들한테는.
자, 시험 볼 때는 면벽을 하고 해야지 바다를 보고는 공부가 안 됩니다.
네. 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놀기 우선이다.
네.
공부 안 된다는 얘기지.
네.
바다에서는 놀아야지.
네.
물결이 출렁거리는데 그걸 보면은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싱숭생숭하겠죠.
그렇지, 마음도 출렁거리지.
<laughs> 네.
그러니까 공부하러 어디로 갑니까?
공부하러는 산속으로 가죠.
바다로 갑니까? 산으로 갑니까? 왜 절간으로 갑니까?
어, 갇혀서?
어, 항상 보이는 것이 항상 그대로니까 공부나 하자.
네. 네. 아하.
바다는 항상 새로워.
어, 네, 그죠.
물 들어오면 들어온 대로, 빠지면 빠진 대로 노느라고 예, 바빠.
네. 네. 네.
그래서 시험은 어렵겠다.
아하, 그렇, 아, 그렇군요.
다음 기회에. 예, 그렇게 보면 되겠지.
아쉽습니다. 뭔가 참 시원시원해서 다 될 것 같았는데 말이죠.
뭐, 그러니까 질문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군요.
네. 음, 네.
음.
어, 여행을 하고자 합니다.
여행이라면 뭐 더 말할 거 없지. 자, 변화무쌍.
네.
여행이 아, 기가 막히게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눈도 오고.
네. 그러면 즐거운 여행이 되는 건가요?
어, 원래 변, 여행은 많이 겪는 게 좋잖아요.
네.
예, 다 다양하다.
아,
다양각종. <laughs> 온갖.
경험. 네.
온갖이 무슨 뜻인지 알아? 음.
음, 글쎄요. 여, 모든, 네.
오는 중심이고 갓은 가해야.
아, 전부.
이것을 우리는 전부라고 말하지. 어. <laughs> 온갖.
아, 네.
어.
바로 왔습니다.
아, 그렇지?
의미가. 네.
좋습니다. 온갖 경험함. 그 여행 제대로 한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알찬 여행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알차고 재미난 여행이겠네요.
어, 뭐 어쩌면은 뭐 크루즈도 괜찮아 보이고.
아, 망망대해니까.
아, 그럼요. 볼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음, 또,
네. 어, 가족 관계는 어떠할까요?
자, 가족 관계라.
네.
가족 관계는 뭐 단결, 단결은 잘 되겠지?
네.
단결 속에 갈등이 느껴지네.
갈등이요?
파도가, 어, 파, 파도가 재미가 있나?
갈등이요? 가능이라고요. 파, 파도는 다르죠.
조용한가? 항상 요란하지.
네.
항상 요란하지.
아,
우선 근본적으로는 단결은 되는데 항상 말만 하면은 싸우자고 그래.
네. 아, 가족이니까 가능합니다.
아, 그런가?
아, 그럼요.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계해라면, 계해를 뽑아놓고 가족을 물었다면, 아, 어쨌든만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적당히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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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크게 뭐 가족이 뭐 이렇게 흩어지거나 그러는 정도까지는 아닌 거잖아요.
아니, 흩어질 수는 없지. 갔다가 돌아오지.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네. 오늘 싸우고 내일은 또 하하호호 하고요.
아, 그렇겠습니다.
네.
물이니까 바위, 바위 같으면 가능합니까?
네.
한번 떨어지면 끝이지.
끝나죠.
어, 굴러가면 끝이잖아요. 음.
너는 너, 나는 나.
예, 그래서 어, 가족관계 괜찮아요.
네. 음, 물처럼.
네, <laughs> 물처럼 부부싸움처럼.
네. 칼로 물베기.
네.
네.
<laughs> 뭐 하나 더 볼랍니까?
음, 뭐, 그렇다면은 관계도 크게 문제는 없는 걸로 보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뭐 또, 또 비슷하지 뭐. 가족도 어차피 관계니까.
네.
어.
그럼 사회생활에서 관계도 뭐 큰 문제까지는 안 가, 네.
예. 뭐 잘 자란, 뭐 잘 자란 어려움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막 큰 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겠다.
네. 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행이나 가세요.
네. 네. 네.
여행은 어디로? 부산 앞바다로.
아하, 부산 앞바다로.
예, 예, 오륙도가 보이는, 음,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네. 음, 그럼 계해는 이렇게 활동성이 많은 걸로 보면 되는 건가요?
음, 경신과 비교해봐요. 경신 신유와 비교하면 뚜렷하지?
음, 정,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역동적이다.
네.
이런 기회에는 변화 쌓는 게 좋아.
네.
변화를 즐겨봐라.
네.
굳이 가만히 있으려고 애쓰지 말고. 출렁거리는 파도를 잠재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한 거 없어요.
방법 없어.
<laughs>
차라리 거기다가 프로펠러 달아가지고, 예, 풍력, 뭐지?
네.
조력 발전, 발전기를 <laughs> 만드는 게 낫지.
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계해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 계해까지 살펴봤는데 잘 이해하셔서 멋진 활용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